자, 먼저 넓은 거실 한 큰술에 탁 트인 한강 전망 반 큰술, 화려한 상가도 두 바퀴 둘러주고 명문 학교에 학원까지 듬뿍 넣어주면 이게 뭐냐고요? 이건 바로 지루한 경제를 다시 재미있게 Tax Refund, 집값의 성분을 찾아서. 가을 논의 메뚜기도 아니고 잡았다 놓쳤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집값. 언뜻 보면 이 아파트나 저 아파트나 그게 그것 같은데 대체 왜 이렇게 지역마다 차이가 나는 걸까? 핵심은 바로 집이라는 상품의 성격. 집값은 면적이나 방의 개수 같은 한두 가지 물리적 요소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시공사의 브랜드부터 주변에 위치한 편의시설, 집에서 역까지의 거리, 집에서 회사까지의 거리, 베란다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풍경과 햇살의 양, 동네 범죄율과 주민의 학력 수준은 물론 직업, 그리고 주변 학교의 성적까지 수십 수백 개의 가치가 뒤섞여 최종 가격이 결정되는 복합 상품이죠. 옵션에 따라 가격이 널뛰는 자동차처럼요. 극심한 도시 분화와 도시 내 주택가격 양극화를 완화시키기 위해선 집값을 구성하는 성분을 먼저 잘 이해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중요한 건 수많은 집값의 성분 중에서도 학군이 가지는 의미와 위력입니다. 왜 학군이냐고요? 집의 본질인 사는 문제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도 집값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하거든요. 넓은 방과 거실, 집과 가까운 대형마트와 백화점은 삶을 쾌적하게 하는 직접 요소지만 학군이 당장 우리의 하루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 그럼에도 세월에 따라 몸값이 비싸지는 산삼처럼 좋은 학교, 좋은 학군이 명성을 오래 유지하면 할수록 집값에 미치는 영향력은 점점 더 커집니다. 실제 다양한 데이터의 결합을 통해 서울의 주택시장을 분석한 결과 강남 삼 구의 높은 집값은 교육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증 분석 결과에 따르면 강남 삼 구와 서울 다른 지역 집값의 차이 중 절반 정도는 해당 지역 고등학교의 높은 서울대 진학률, 사십 대 인구 중 대졸 이상자의 비율, 그리고 학원 밀집도 같은 사교육 환경의 차이로 만들어졌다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주택가격 격차의 요인을 분해하면 서울대 진학률 이십구 점 사영 퍼센트, 주민 학력 수준 십사 점 팔삼 퍼센트, 사설 학원의 개수 삼 점 영삼 퍼센트 등 무려 일억 칠천구십오만 원. 이천십오 년 팔십 제곱미터 기준 강남 삼 구와 서울 다른 지역의 평균 집값 차이 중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세 가지 요인으로 설명되는 셈이니까 그야말로 현실 반영 소름! 특히 학교 성적의 마법은 우수한 성적을 오랜 시간 유지할수록 집값에 미치는 위력도 강해졌는데요. 어떤 고등학교의 서울대 진학률이 일 퍼센트포인트 올라 십 년간 유지될 경우 주변의 집값은 십사 퍼센트나 비싸졌죠. 도시계획이나 교육정책을 세울 때 오랜 시간 누적된 우수한 학교 성적으로 인한 명성이 불러오는 평판 효과의 위력을 간과하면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겁니다.
잠깐, 집값에 미치는 학군의 영향이 이렇게 크다면 반대로 학군을 변경해서 집값을 잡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고요? 빙고! 그래서 또 연구했습니다. 누가요? 우리가요! 강남 팔 학군에 속하는 서초구를 지리적으로 인접하지만 다른 학군에 속하는 동작 관악구와 같은 학군으로 재편하는 가상의 도시계획 모델을 만들어봤죠. 그랬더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초구의 평균 집값은 육 퍼센트 다운, 동작 관악구의 평균 집값은 삼 점 오 퍼센트 up. 그 결과 두 지역 집값 중간값의 격차가 십삼 퍼센트가량 줄어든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집값은 물론 교육 환경 측면에서도 심각한 도시 분화와 양극화를 해소하려면 교육정책과 주택정책이 지역별 학교 성적이나 학군의 영향력, 주민 구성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심사숙고해야 한다는 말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설명의 링크를 따라오세요. 더 밝은 내일을 열기 위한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연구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